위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거든요. 이제 지금 대강절, 대강림절이라 해서 지금 성찬 기간을 12월 달에 가고 있는데 이번 주 이제 25일 날 예수님 오신 날을 축복하며 축하하며 우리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날인데 오늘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왜 예수님이 우리가 필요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으로 묵상하고 깨달아지고 의지하고 또 깨닫고 돌아가서 예수님이 왜 오셨나, 왜 나를 구원하셨나, 왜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다짐하는, 생각하고 깨닫는 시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새는 우리 엊그저께 금요일 날도 헨델의 메시아 전곡을 위성을 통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예루살렘 성가대가 음악회 하는 걸 들었어요. 헨델의 메시아를 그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가만히 보면 딱 두 가지예요. 그 메시지가 두 가지로 함축이 돼요. 뭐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광야에서 야외, 우리 광야길에서 지금 우리 사는 세상이 광야잖아요. 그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광야야. 답이 없어요. 돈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돈 가지고도 안 돼. 돈 가지고 질병 다 못 고치잖아. 또 지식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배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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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래서 얼마나 우리나라는 얼마나 자녀들 교육에 열정이 대단합니까? 응? 빚을 져서라도 땅을 다 팔아서라도 노동을 해서라도 자식들 공부시키려고 하는 그렇잖아요. 근데 지식이면 끝날 줄 알아서 배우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 배우고 나니까 도둑해지잖아요. 그 배운 지식으로 부모를 공경 안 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에 더 빨리 발걸음이 옮겨지잖아요. 그 배운 지식을 가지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바르게 살아야 되는데 요새 뉴스 여러분 듣기 겁나지 않아요? 땅콩이 어떻고 매일 뉴스가 독해지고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조금 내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람을 뭔가 뭉개버리고 조금 내가 좀 남보다 낫다고 그래서 나보다 못한 사람을 함부로 그냥 막 깔아뭉개고 멸시하고 천하게 여기고 또 부모가 자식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어떻게 막 자식을 요새 병원에 자식한테 두드려 맞고 매 맞고 입원하는 부모들이 그렇게 많다며요. 여러분 우리 자식 낳을 때 그거 생각이나 해봤냐고. 어떻게든 내가 안 먹고 안 입고 내가 노력해서 내 자식 잘 키워서 잘 되기를 소망하고 키웠던 자식들이 예수 없으니까, 진짜 기본이 없으니까 위로하는 서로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이웃 간에 위로하며 살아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저거 뺐나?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 사나? 어떻게 하면 내가 저것보다 더 위대해지나? 이러고 살잖아. 여러분 요새 정치권도 봐요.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어떻게 했든 간에 누구를 깔고 뭉개서라도 내가 위로 올라가야 돼. 누구의 치부를 다 드러내서라도 그 사람의 밑바닥까지 다 드러내서라도 내가 저 사람보다 높아져야 돼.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는 걸 밝혀야 돼. 아, 어쩌다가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나 몰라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소망이고 희망이고 꿈이에요. 예수 없으면 여러분 너무 무섭지 않아요? 오늘 우리 아까 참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누구 때문에 왔다고? 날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요? 저와 여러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비전을 주셔서 나만 의지해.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기도하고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나오면 저와 여러분들이 위로받고 새 소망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되는 줄 알고 열심히 돈 벌었는데 그 돈이 내 생명을 책임져 주지 못하고 내 건강을 책임져 주지 못하고 내 가정 책임져 주지 못해요. 어느 분이 돈만 벌으면 되는 줄 알고 돈을 열심히 부부가 잠자는 것도 모르고 벌었대잖아요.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좀 집도 큰 거 사고 차도 좋은 거 타고 이제 좀 먹고 살만해. 애들도 좋은데 나오고 유학도 가고 이제 막 편안해요. 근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안 들어와. 보니까 딴 여자랑 살고 딴 살림 차리고 있는 거야. 돈이 많으니까. 그 사람은 돈이 없었어 봐. 딴 여자 쳐다볼 게 있었겠어요? 여러분, 돈도 해답이 아니에요. 지식도 해답이 아니에요. 과학이 발달하면 문명이 발달하면 해답이 아니에요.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니까 뭐가 많이 생겨요? 전쟁 무기가 많이 생기니까 끊임없이 전쟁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 뉴스 보면 어디 가서 뭐가 터지고 뭐가 터지고 끊임없이 전쟁 소문 듣잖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인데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만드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이신데 독생하셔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질병을 담당하시고 가난과 저주 모든 슬픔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왜 오셨다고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우리의 모든 아픔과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도 담당하시고 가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포커스가 예수께로 중심이 모아지면 여러분들 나도 모르게 평안해져요. 나도 모르게 위로가 돼요. 사람 보고 예수 믿으면 그 사람이 예수가 되는 거예요. 사람은 예수가 될 수 없어요. 아무리 목사님이 주의 종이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제가 아무리 기도만 해도 저 예수 못 돼요. 저도 거룩해지려고 몸부림치는 거지 오늘도 내 모든 더럽고 추악한 죄, 악성, 독성, 죄성들을 예수님의 피 앞에 다 내려놓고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깨끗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나를 정결케 해주셔서 오늘도 의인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나왔사오니 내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지 우리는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의 종 믿고 예수 믿으면 안 돼요. 주의 종도 예수 믿어서 주의 종이 된 거야. 그래서 주의 종도 허물 입고 부족하고 연약해요. 우리는 누굴 믿어야 돼요? 예수를 믿어야 돼요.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우리를 위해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예수를 믿어야 돼요. 그분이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러분, 예수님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때문에 위로받고 사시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위로자가 돼요. 우리 전종선 이제 어르신, 응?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친구가 위로가 되줘요? 동업하시는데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성경에 될 수 있으면 멍에는 같이 맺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은혜가 떨어지면 이권이 개입되니까 은혜가 떨어지면 반드시 불화가 생겨요. 그래서 늘 기도하셔야 돼. 성령 안에서. 여러분 목사님들이, 제가 아는 목사님 세 분이 개척했어요. 얼마나 신학교 다닐 때 친했는지 몰라요. 아주 그냥 늘 어깨 동무하고 다니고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거의 같이 잘 정도로 늘 같이 성경 공부하고 같이 시험 보고 같이 공부하고 늘. 그래서 야 우리 이제 같이 목회하자. 그래가지고 이름도 삼무승교회예요. 셋이 모였다고 그랬어. 그런데 6개월도 안 가서 깨지더라니까. 1년을 못 채우더라니까. 왜? 이제 성도들이 셋이서 열심히 기도하고 이제 성도들이 10명이 모이고 20명이 모이고 30명 모여서 이제 막 헌금도 좀 늘고 이제 그러니까 네가 더 설교할래, 내가 더 설교할래, 네가 재정을 맡을래, 내가 재정 맡을래, 네가 이거 맡을래, 네가 심방 맡을래 이러다가 깨지더라니까. 여러분, 기쁜우리교회는 누구만 있어야 돼요? 예수님만 계셔야 돼요. 예수님만 주인이시고 예수님만 힘이시고 예수님만 능력이 돼야 돼요. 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아멘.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축복이 있다. 아멘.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치료가 있다. 생명이 있다. 이것만 놓치지 마세요.
그분이 그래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왜 와요? 예수님 만나러 오신 거예요. 오늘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 한 주 동안도 예수님 뜻대로 산다고 몸부림치는데도 눈으로 보는 게 죄고 귀로 듣는 게 죄고 말하는 게 죄고 생각하는 것이 끊임없이 내 속에서 솟아오르는 게 욕심의 죄. 그잖아요. 탐욕의 죄잖아요. 시기질투 원망 불평의 죄. 남을 나보다 좀 못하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나보다 못하게 보는 죄. 이 모든 것들이 죄더라고요. 그 죄를 또 가지고 나온 거야. 오늘. 하나님, 오늘도 그 죄 씻어주세요. 에베소서의 4장인가 보니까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더라. 마귀한테 틈을 주지 마라 그랬더라. 마귀한테 우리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로 갈게요. 4장 25절부터 32절까지 천천히 한 번만 읽을게요. 에베소서 4장 314면이에요. 천천히 갈게요. 크게, 아니 그냥 크게 읽을게요. 여기서 같이 크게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아멘. 26절에 보니까 죄를 짓지 말고 우리가 분을 내지만 죄는 뭐예요? 오래 가는 거잖아. 누구 죽이고 싶고 그냥 막 저 사람을 손에 끼치고 싶고. 거룩한 분은 낼 수 있지만 죄는 짓지 말라는 거예요. 분도 무슨 분을 내? 의분을 내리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뭐라 그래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분내는 것이 뭐라고요? 마귀한테 틈을 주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원망불평하고 시기질투하고 분내는 것이 마귀한테 틈을 주는 거예요. 29절에 보니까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아멘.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 끼치게 하라. 그래서 코끼리를 조련하는 조련사가 매로 막 코끼리를 조련하다가 칭찬을 하기 시작했대요. 코끼리 귀에다. 응? 야, 넌 너무 잘생겼어. 넌 너무 잘해. 너는 너무 똑똑해. 칭찬하기 시작해. 근데 그 코끼리가 그때부터 더 잘하더래. 저 어디 신문인가요? 저기 핸드폰에서 봤나? 가십에서 봤어. 근데 코끼리가 칭찬하니까, 아니 우리 속담도 있잖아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근데 코끼리도 말 잘 듣게 순종하게 만들더라니까 칭찬이. 그 뭐야? 좋은 말은, 선한 말은 상대방을 훈훈하게 만드는 거예요. 평안하게 위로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쁜우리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늘 주님이 이곳에서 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하고 말하고 우리 모든 행동을 달아보시고 함께 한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저부터도. 그러면 오늘 성경의 에베소서 4장 말씀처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안 나올 수가 있잖아요. 왜? 주님이 들으시니까. 그죠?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죄악의 심판과 고통이 끝나고 위로가 임할 거다. 예수님이 오시면. 그죠? 여기 지금 2절에 그랬잖아요. 이사야 40장 2절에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의 사함을 받았고 모든 죄로 말미암아 벌을 7배나 갑절로 배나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의 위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닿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위로자로, 평안을 끼치는 자로, 긍휼히 여기시는 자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는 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님 오심으로 광야의 대로를 탁 냈잖아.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지난주 우리 그랬잖아요. 내가 길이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길이 열려요. 다 사방이 막혀. 우리 전중선 어르신 판로가 열심히 공장에서 제품을 찍어냈는데 쌓아놓기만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판로가 열어지게. 제가 발걸음 나는 곳마다, 판촉하는 곳곳마다 하나님 30배, 60배, 100배, 응? 이 물건을 놓는 곳곳마다 기적이 일어나서 다른 제품보다 더 인정받고, 그래서 제품도 잘 만들어야 돼. 더 좋게 견고하게 잘 만들어야 돼. 제가 어디를 갔는데 정말로 식당에 갔는데 예수를 엄청 잘 믿어요. 근데 음식이 너무 맛이 없어. 그리고 맨날 앉아서 주여 하루에 10만 원어치도 못 팔아. 맛이 없으니까 한 번 왔다 간 사람은 절대 안 가. 나도 안 가. 근데 맨날 저한테 기도 제목 내놓는 게 매출이야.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왜냐면 상처받을까 봐 조심조심 조심했다가 할 수 없이 가서 얘기했어요. 집사님, 주방장을 써라.
하루 10만 원도 못 벌어서 밥도 못 먹는다고 불평하지 말고 100만 원짜리가 됐든 200만 원짜리가 됐든 일류 요리사를 써라. 그리고 하루 10만 원 매출에 100만 원 되게 해라. 그러면 하루 이틀 3일 벌어서 매출, 응? 월급 주고 사람 써서 차라리 매출만 하는 게 낫지 않냐. 음식 솜씨도 없으면서 식당 하는 건 이건 죄다. 내가 오죽하면 죄라 그랬어요. 왜? 감당도 안 되는데 붙들고 앉아서 하나님 앞에 안 준다고 불평하면 죄잖아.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삶에 정직해야 돼요. 아멘? 삶에 정직해야 돼. 깨끗해야 되고 누구보다 더 부지런하게 더 정갈하게 최선을 다해서 재료도 좋은 거 써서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 축복을 구할 때 하나님은 정직한 자에게 복을 준다 그랬거든요. 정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 그랬거든요. 그건 뭐야? 가까이 한다는 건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거든요. 응답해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손길, 손과 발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받는 통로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거저되는 건 없어요. 땀을 흘려서 노동할 때 내가 하루에 품삯을 받을 수 있었듯이 하나님 앞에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예수 이름으로 일을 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30배, 10배, 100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위로한다는 게 뭡니까? 위로만 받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무슨 선한 역사가 있겠어요? 위로받은 자답게 내가 남을 위로해주고, 아멘? 내가 축복받은 자답게 남을 축복을 해주고, 내가 변화받은 자답게 그 변화를 흘러보내야 돼. 변화된 것 같은데 열매는 하나도 없다면 그거는 진짜 변화가 아니잖아요. 변화된 건 뭐예요? 눈으로 보여요. 증거가 돼요. 분을 내어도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회개하고 사과하라 그랬잖아요. 분을 품지 마라. 해가 지기 전까지 분을 품지 마라 그랬잖아요. 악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돼. 우리가 얼마든지 남을 모함하고 저주하고 막 원망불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절제하고 아버지 오늘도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내가 지금 불평할 수밖에 없고 감당할 수밖에 없는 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하나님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내가 오늘도 이 문제를 딛고 일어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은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기적을 허락해 주실 걸 확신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내 의지대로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살던 것을 하나님의 의지에 맡기고 하나님의 권세에 맡기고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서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일할 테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을 돌려주실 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겠어요?
우리 김동주 장로님이 밤 11시쯤 되면 나가신대요. 응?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남이 잠잘 때 나는 잠 안 자고 최선을 다할 때 내가 복을 누리겠더라. 맞아요. 예수 믿는다고 감나무 밑에 가서 앉아서 감 떨어져라 한다고 감이 오는 게 아니에요. 왜? 내 입으로 떨어진다는 보장이 어디 있냐고. 하다못해 큰 바구니라도 멍석이라도 깔아놔야 그 위에 떨어질 거 아니겠냐고요. 멍석 깔아놓는 수고라도 해야 될 거 아니겠냐고요. 그죠? 그릇 갖다 놓는 수고라도 해야 될 거 아니겠냐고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복 받는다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가르쳐가지고 그냥 예수만 믿으면 그냥 복이 거저받는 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아니에요. 거룩한 땀을 흘려야 30배, 60배, 100배 수확이 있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땀도 필요해요. 거기에는요, 기도의 땀도 필요하고 수고하는 땀도 필요하고 또 절제하는 땀도 필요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을 향하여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거룩하게 내 모든 고집을 빼내고 아집을 빼내고 내 생각을 빼내고 하나님 뜻에 맞춰가는 그런 땀도 필요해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이 땅에 내려오신 크리스마스의 거룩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응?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걸로 끝나면 어떡하겠냐고. 그분이 왜 왔고 그분이 오신 목적이 뭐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은혜를 누리고 어떻게 유익을 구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지 진보적인 믿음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치가 어렵고 경제가 어렵고 이 모든 것들 나부터 다시 단추 풀면 돼. 내가 잘 되면 되잖아. 그죠? 내가 축복받으면 나보다 못한 사람 나눠주고 그 사람 축복받게 해서 또 그 사람, 그 사람, 또 그 사람. 우리 기쁜으로 우리 그렇게 하십시다. 축복 나눠주는 게 내가 복 받아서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못한 사람 나눠주고 그 사람도 잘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줘서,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 그렇게 하잖아. 예수마을교회 목사님 그 술집 술장사하던 집 가게가 상가가 나오면 교회에서 무조건 산대잖아. 그래가지고 교회 성도들 직업 없는 성도들 식당을 하게 하든지 가게를 하게 하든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준대잖아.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엔 뭐 은행 금리는 받아야죠. 그죠? 어? 그래서 왜? 공짜로 주면 사람들은 이상하게 되거든. 신용협동조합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성도들을 제대로 진짜 크리스천답게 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랑은 흘러나가요. 사랑은 나 혼자 가지고 있다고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보여지고 증거되고 흘러나가는 거야. 우리 장로님 사랑하니까, 우리 권사님 사랑하니까 참아지잖아. 아, 이제 권사님 없으면, 저 마누라 없으면 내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더 귀 여기고 조금만 감기 들어봐 그냥 며느리 아들한테 줘서 빨리 엄마 모시고 병원 가라 소리가 나오잖아.
여러분, 기쁜우리교회가 주님이 오신 증거가 되는 교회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아무리 지금 기도해도요, 내가 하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하나님 하셔야지. 그래서 저는 다 하나님께 내려 아버지가 하세요. 이거 채우는 것도 아버지, 성공시키는 것도 아버지, 성장하는 것도 아버지, 모든 주권을 아버지한테 내려드리면 아버지가 우리를 통해서, 그렇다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시키는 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어떻게? 아버지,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 하나님의 뜻을 묻고 출발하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위로가 뭐라고요? 오늘 이사야 40장 2절 뭐라고요? 마음에 닿도록 외쳐라. 그게 뭘 외치라고요? 노역했다가 끝났고 뭐야? 정말 아무리 열심히를 해도 입에 풀칠하기 힘든 시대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죠? 이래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도 밥 제대로 밥 세끼 먹기 힘든 세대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 노역의 때가 끝난다는 거야. 하나를 심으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죄악의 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은혜로 죄를 사함받고 예수만 믿으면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은혜가 열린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길이 없는데 예수 믿고 예수님께 그 길을 맡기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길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죄악의 종살이에서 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매시간 누려야지 진짜 믿음이잖아. 이제는 내가 죄악의 종살이 사는 게 아니라 은혜의 축복의 자리에서 살아야지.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는 안 돼요. 그러니까 주님 해주세요. 이 소리를 많이 해요. 우리 전종선 어르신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우리 어르신이 사람 마음 못 바꾸잖아. 그죠? 하나님만 바꿔야 돼. 우리 문석구 어르신도 무릎 아플 때마다 손 얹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치료해주세요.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치료해 주셔요. 예수 믿는다는 게 뭐예요? 항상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인정하는 게 예수 믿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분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요. 여기에 예수님이 와서 도와 길이 되어주세요. 이곳에 와서 예수님이 길이 되어주세요. 이곳에서 예수님이 길이 되어주세요. 나의 생명이 되어주세요. 나의 진리가 되어주세요. 기도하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나는 오늘도 주님께 위로받고 있다는 거 늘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실망이 안 되고 낙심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원망 불평. 왜? 내가 지금 힘든 거 주님 아시는데 뭐. 내가 지금 어려운 거 주님 아시는데 뭐. 주님 나 아픈 거 아시는데 뭐. 하나님 나 위로해 주세요. 치료로 위로해 주세요. 축복으로 위로해 주세요. 응답으로 위로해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 은혜 누리게 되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위로자십니다.
주님은 나의 위로자십니다.
한 번 더 시작. 주님은 나의 위로자십니다.
주님은 나의 위로자이십니다.
한 번 더 시작. 주님은 나의 위로자십니다.
주님은 나의 위로자이십니다.
아멘. 그분을 가슴에 품고 위로받는 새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앞길이 막히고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우리의 길 되신 예수님께 맡기고 그분을 통해서 길이 열려서 위로받게 되시고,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 고난의 문제를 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지에서 그 고난의 문제가 풀어짐으로 또 위로받고, 어떤 질병이 찾아와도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은혜로 위로받고 새 힘 얻게 되시고 새 한 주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고 우리의 위로자로 오셨.